음, 코알라 기저귀 싸, 채워줘. 코알라 쉬마렵대? 응. 규리가 코알라 변기에 쉬하는 법도 가르쳐줘.
음, 음,
어, 기, 기, 코알라 변, 기저귀 해줘요. <laughs> 언제 기저귀 갖고 왔어, 규리?
응?
언제 갖고 왔어, 기저귀를? <laughs> 머리는. 코알라 안아주세요. <laughs> 뽀뽀. 규리야, 애기도 기저귀 해줄까? 규리 애기도, 애기도 갖고 와봐. 우와, 규리가 애기 기저귀 채워줄 거야? 어떻게 해? 응, 해줘, 규리가. 애기 기저귀 채워줘.
음,
응, 해줘.
음,
<laughs> 모자 벗겼어. <laughs> 어떻게 채워줄 거야, 기저귀? 응, 엉덩이에 씌워줘야지, 규리가.
음.
오, <laughs> 기저귀 덮어줬어? <laughs> 규리가 애기 변기에 쉬하는 법도 가르쳐줘.